자, 2005년산 도요타 프리비아 세차하는 거를 구경할게요. 일단 도착하면은 물을 시원하게 뿌립니다. 네. 우리도 목욕탕에 가면 일단 먼저 샤워부터 시원하게 하죠. 비누로 대충 샤워하고 그 뒤에 이제 때타올을 문지르듯이 여기 세차도 마찬가지로 고압은 아니지만은 시원한 물줄기로 일단 세차부터 먼저 전체적으로 한번 하고 난 뒤에 고압보! <laughs> 자, 그 다음에 놀테크 car wash. 여기 가격이 small이 작은 차가 120페소고 중간게 140이고 큰 차 large가 160이고 X-large 초대형이죠. 뭐 여기 도요타 크루즈인가요? 그 3500cc, 4000cc 막 이런 것들은 아마 저기에 해당되겠네요. 자, 이 차는 large에 해당돼서 160페소랍니다. 여기 모자 써서, 여기 모자 쓰고 일하시는 분이 사장님이래요. 늘 웃어요. 사장님 참 사람 좋아요. 비누칠하고, 저 친구가 자기를 찍으라네요. <laughs> 이렇게.
Your car is so very dirty.
Yeah, right. Just like me.
Ah, ito talaga.
<laughs> 자, 이렇게 비누 거품을 내는 건 뭐 한국하고 똑같네요. 손세차 하는데. 뭐 별다를 거 있겠어요. 그냥 구경만 한번 합시다. 여기는 도요타 1.6 GLI 코롤라네요. 대략 한 20년에서 25년 추정합니다. 역시 마찬가지로 물 뿌리고 난 뒤에 바로 비누로 거품 샤워를 합니다. 다들 뭐 세차하는 데는 달인이라서 자기네들끼리 막 떠들고 웃으면서 세차를 하는데 사장님은 별말이 없어요. 늘 애들 얘기하면 웃고 웃다 불다 <laughs> 사장이랍시고 이렇게 막 뭔가 지적하고 야단치고 뭐 이런 것도 없고 그냥 사람 좋은.
이게 물통에 좀 더럽지만 이렇게 물을 받아놓고 쓰네요. 물이 깨끗하진 않아요. 보세요. 좀 뿌옇죠. 빗물도 아마 내 생각에는 쓰는 것 같아요. 빗물도 받아 쓰고 더러운 물이라도 뿌리면은 모르죠. 저 물이 좀 더럽긴 하네요. 이게 일종의 펌프죠. 펌프. 이쪽 거는 이제 고장이 났네요. 오래 서서 고장이 났고 이거는 잘 되는 거네요. 깔판을 모아서 깨끗이 비누로 씻어내네요.
I just how to if your car is so very clean.
이렇게 미리미리 물을 조금씩 받아두네요. 통마다. 여기는 호스가 좀 전에 터져가지고 물이 새는데 물 새는 거를 이렇게 고무로 묶고 있네요. 필리핀에 와서 세차장을 해보고 싶은 사람들은 요걸 좀 볼 필요가 있겠죠. 물론 한국하고 크게 다르진 않은데 정말 장소만 있으면은 다른 큰 장치 없이 세차장을 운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아직까지 환경오염이나 이런 세제 사용에 의한 분담금이라든가 환경분담금, 세금 이런 것들이 좀 과하지가 않아서 그것 때문에라도 저렇게 차 한 대당 제일 작은 차는 120페소, 우리 돈으로 약 2,600, 700원 정도의 세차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한국은 세금이 무섭죠. 세차한다 그러면 저런 세제들도 전부 다 세금을 다 먹여서 폐기물, 하여튼 뭐라 해야 되나, 폐수 오염, 폐수 처리, 분담금, 세금 이런 쪽으로 많이.
<laughs> 어휴, 목욕하면 깨끗하겠는데 목욕을 안 하니까 애들이 꼬장 꼬장, 아니, 꼬질 꼬질 해가지고 더럽다 더러워. 목욕하면 예쁘겠는데. 자, 실내를 청소하고 이제 바퀴, 그 다음에 문틈에 사이사이 청소하고 나면은 거의 끝나죠. 토요타 코롤라 한번 볼까요? 침낭이 들어있네요. 해외 어디에서 바로 잘 수 있는, 아, 해외란다. 야외 어디에서나 바로 잘 수 있는 도구인데 차에서도 잘 수 있겠죠. 침낭을 넣어놓고,
Napunta na ko man ako.
뭐 트렁크 뭐 지저분한 거는 뭐 한국이나 뭐 여기 필리핀 사람들이나 뭐 똑같네요. 지저분하게 그냥 던져놨어요. 저희 차는 이제 거의 끝났나요? 네, 이제 <clears throat> 빨판만 닦으면 되겠네요. 좀 전에 뭐 씻는 것 같았고, 이렇게 말린다고 널어놨고, 제가 처음 왔을 때 제 차밖에 없었는데, 그 다음에 이 파란 차가 들어오더니 이제 저 도요타 이노바 흰 차가 또 새 차로 들어오네요. 오후 5시 10분, 20분 정도 됐는데 세차를 계속 하러 옵니다. 근데 오늘 아침에도 비가 왔었어요. 오늘 아침에도 많이는 아니지만 차가 좀 더러워질 정도로 비가 왔었는데, 비가 이렇게 올 때 뭐 정말 계산 잘못하면은 세차하자 몇 시간 뒤에 비가 와서 더러워지는 뭐 그런 현상도 생길 수 있겠죠. 자, 어쨌거나 사람마다 자기 차를 아끼는, 깨끗하게 유지 관리하는 생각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비가 오기나 말기나 세차장에 세차를 맡기는 사람들 생각외로 많아요. 바기오가 못 사는 동네는 아니고 필리핀 전체로 봤을 때는 약간 중산층 네, 중산층들이 조금 모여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의외로 소비를 많이 하는 도시다. 생각외로 음식이든 혹은 옷이든 생활 주변에 필요한 것들에 대한 소비가 많은 도시다. 이런 생각이 최근에 좀 들더라고요. 이노바. 새로운 번호판인가요? 임시 번호판이네. A5, F506. 임시 번호판. 여기 뭐 번호판이 참 우리 한국처럼 방황의 시즌을 겪고 있는지 번호판이 참 다양하고 정리가 안 돼서 저건 아마 임시 번호판 같은데. 자, 하여간 한국도 요즘 뭐 한 지난 그 이명박근혜 정권 때 헷갈렸던 그 번호판 정책이 좀 있었죠. 그때가 맞나? 하여튼 잘 모르겠는데 하여간 지난 과거에 한 15년? 길게 잡아서 한 20년 정도 번호판에 대한 정책이 잘못돼가지고 몇 가지가 혼용해서 지금 막 쓰고 있죠. 아, 필리핀도 마찬가지입니다. 번호판이 어마어마하게 종류가 많아요. 이걸 통일을 시켜야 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. 자, 깔판을 이제 집어넣습니다. 깔판 집어넣으면 이제 거의 끝이죠. 자, 마지막에 타이어 윤기나라고 뭘 발라줍니다. 뭐 윤활제인가 아니면 광택제인가 모르겠는데 타이어에 깨끗하게 발라주네요. 아이 나꼬 딸라가 꾸야! 아이 나꼬. 이 친구가 지금 저 놀린다고 일부러 뱅글뱅글 돌고 있네요. 저게 그 세차하고 나면은 타이어 옆부분이 조금 희끗희끗 하잖아요. 희끗희끗한 거를 아이 나꼬 희끗 희끗희끗
Ay, naku.
희끗희끗한 거를 깨끗하게 보이게, 아, 저렇게 윤기가 나게끔 이렇게 보여주는 거네요.
Ay.
이 친구가 지금 제 약 올린다고 여 갔다 저 갔다 지금 못 찍게끔 장난친다고 그러네요.
Oh,
뭐 <laughs> 재밌네요. 자, 차는 시동을 걸었고, 예, 마지막으로 앞바퀴만 닦으면 끝이죠.
예, 이제 끝났습니다. 차주는 기분 좋게 돌아가시면 되죠. 차가 이게 한 20에서 25년 정도 된 건데 여전히 현역에서 잘 굴러가요. 다 벗어나?
Finish it.
다 벗어나?
Oh.
자, 이걸로 흰차 중형, 우리 따지면 스타렉스급이죠. 그 정도 덩치가 되는데 세차가 끝났습니다. 160페소를 내고 이제 돌아가도록 할게요.